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투융입니다. 제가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로블록스에서 새로운 무료 아이템들이 생겼습니다. 일단은 제가 어떻게 얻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아바타 상점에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루오부라고 치세요. 여기 LUOBU 이렇게 치시면 여기 무료 아이템 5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그냥 다 무료라서 얻으시면 돼요. 첫 번째는 루오부 야구 모자. 자, 두 번째 경품은 루오부 파티 왕관. 그리고 세 번째 경품은 루오부 파티 머리카락. 네 번째는 루오부 파티 안경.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루오부 파티 풍선입니다. 자, 오늘의 무료 경품은 여기까지였고 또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